오리가 웃을 일입니다. 최근 각종 여론조사를 봐도 대통령 지지율이 정당 지지율보다 십 퍼센트가량 높습니다. 마법의 세계도 아닌데 레임덕 주문을 외운다고 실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단일화를 둘러싼 야권의 분열과 갈등이나 잘 챙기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을 비롯해 보수 야권과 일부 언론에서 대통령 레임덕을 거론합니다. 오리가 웃을 일입니다. 레임덕을 말하려면 최소한 대통령의 지지율이 여당 지지율에 많이 못 미치는 객관적 데이터가 있어야 합니다. 최근 각종 여론조사를 봐도 대통령 지지율이 정당 지지율보다 십 퍼센트가량 높습니다. 레임덕 운운하는 것이 얼마나 근거 없는 궁여지책인지 이것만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검사 간부 인사 과정과 검찰개혁에 대한 이견을 침소봉대해 말하는 것 같습니다. 갈등은 관리돼 조기에 수습됐습니다. 마법의 세계도 아닌데 레임덕 주문을 외운다고 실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정청은 역대 어느 정부 때보다 소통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구동 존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이견이 있는 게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보수 야권은 당정청이 일체적 모습을 보이면 전체주의라고 하고 이견을 보이면 엇박자, 이제는 레임덕이라고 말합니다. 정부 여당의 틈을 벌려 레임덕 프레임을 만들려고 안간힘을 쓰는 야권과 일부 언론의 행태가 참 한심합니다. 단일화를 둘러싼 야권의 분열과 갈등이나 잘 챙기기 바랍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재임 시절 국정원장의 주례 독대 보고를 없앴습니다. 청와대가 국정원을 정치에 이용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강한 의지로 일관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보수정부 구 년은 여당이 국회에서 과반의석을 잡은 여소야대 상황이었습니다. 국정원 개혁의 적기였습니다. 그런데 개혁은커녕 청와대가 나서서 국정원의 불법 사찰 정보를 받고 정치에 이용했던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정원 문제에 관한 한 노무현 정부 당시는 국정원 개혁의 시-, 시기였고 이명박 박근혜 보수정부는 반동과 퇴행의 시기였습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홍준표 의원이 똑같이 사찰해놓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와 문제 삼는 것은 뻔뻔하다라는 주장은 물타기를 의도한 어불성설입니다. 대통령 후보로 나섰던 홍준표 의원이 꿈꿨던 나라가 사찰공화국이지 않았나 상상하면 끔찍합니다. 홍 의원은 본인 입으로 사십 년간 사찰당했어도 불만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홍 의원은 국정원에 본인의 사찰 정보를 공개적으로 요구해서 국민 앞에 모두 공개해 보기 바랍니다. 그러면 홍 의원이 얼마나 투명하게 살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사찰당했는지 일깨워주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